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수요일장 우리 삼성전자 96,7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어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긴 했지만 음봉을 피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여파로 요 10만원이라는 심리적 저항이 여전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 상승의 폭이 워낙에 좀 가파랐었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어제 코스피 지수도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나타냈었잖아요. 갭에 대한 상승분은 전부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단기 고점에 대한 가능성을 예상해야 됐고요. 자, 그렇지만 제가 강조를 드렸듯이 지금의 반도체 시장은 요 상승세가 쉽게 꺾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빠지면 기회로 잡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여기 5이평, 12평 구간이 될 겁니다. 지금 정확한 구간에 와 있죠. 자, 우리는 지난달 흐름을 보면서 조정이 왔을 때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건 추세 전환이 아닙니다. 단순 고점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 그동안 쉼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이 조선 기자재 쪽과 2차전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 에코프로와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10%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인지를 해주시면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잠시 쉬어가는 하루였다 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10월 말까지 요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기 전까지 매일같이 제가 우리의 시나리오를 공유해 볼 건데요. 현재 시장 분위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현재는 이 미국과 중국이 서로 한 발씩 물러났다가 또 트럼프가 어제 이런 말을 했어요. 굉장히 애매했거든요. 자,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혼조세를 나타냈었고요. 자, 중국과의 무역 협상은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지만 다음 주에 있을 요 시진핑과의 회담은 열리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 굉장히 애매하게 얘기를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장에 이렇게 대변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들의 어떠한 말 또는 어떠한 스탠스가 나오느냐에 따라 단기적인 조정 또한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대세장, 대전제는 우리가 이렇게 대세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포지션을 급하게 변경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매수 기회로 봐야 된다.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이 추세를 봤을 때 길어야 11월 초라고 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목표가 삼성전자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자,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우리나라 국내 반도체 시장이 오르기 위해서는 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같이 상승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단순히 우리 뭐 삼성전자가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반도체 섹터 자체에 호황이 올 것을 예상해서 오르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 섹터를 분석하려면 우리는 어떠한 차트를 봐야 될까요? 당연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봐야 되겠죠. 자, 이거를 보지 않고 반도체 섹터를 분석할 수는 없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의 추세가 어떤가요? 누가 봐도 이렇게 상승 추세 안에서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자, 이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특징인데요. 자, 바로 한번 사이클을 잡고 오르기 시작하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상승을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실제 매출과 실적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22년도 10월 달부터 보시면 저점이 여기거든요. 자, 2년 동안 상승을 하고 약 1년 동안 하락을 맞이한 뒤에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25년도 4월 달서부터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의 반도체 시장은 지금 이게 절대 쉽게 꺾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겠죠. 자, 우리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현재는 이 실적에 대한 완벽한 사이클에 진입을 한 상태고요. 자, 메모리 가격 또한 지속된 반등이 이어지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 디램, 낸드의 가격 또한 상승은 불가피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자, 이제 24년도 4분기 첫 흑자로 돌아선 계기가 됐었잖아요. 이것은 여러분들 바닥을 찍었다라는 증거거든요. 자, 게다가 잉여 자금이 9조 원이 됐을 때 지금 돌파가 됐죠. 자, 우리 삼성전자의 특별 배당 그리고 자사주 매입 소식까지 요거 오늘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좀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결론부터 도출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단순한 테마주 강세가 아니라 실적이 동반된 구조적 변화라는 거, 이 부분 반드시 인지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삼성전자 제가 봤을 때는 남은 한 주 역시 극심한 변동성은 불가피하거든요. 이에 따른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우리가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되고 또 팔아봐야 되면 어디서 팔아야 되는 건지, 자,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좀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여러분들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9시, 오전 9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시가에 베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이 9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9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딱 요 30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8시 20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8시 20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을 공략하시려면 이 8시 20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10월 21일 어제 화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10시 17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10월 22일 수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SM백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그래서 요 수급이 강한 2차전지 쪽을 좀 눈여겨보자. 그 중에서도 요 SM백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을 했기 때문에 요 일봉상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은 빼고 한번 봐주세요. 자, 보통 시세 분출 후 조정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재차 상승이 나올 때, 자, 이렇게 단기간에 모든 이평선을 돌파를 시키는 건 결코 흔한 상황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저번 주 금요일에 이렇게 다시 이평선 정배열이 완벽하게 구축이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다음날 요 5일선을 타고 다시 한 번 더 급등이 나왔었죠. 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5일선에서 아주 정확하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 SM백셀을 오늘 왜 공략을 했어야 됐냐면, 자, 일봉상으로는 우리가 이 5일선에 대한 지지를 확인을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요 1시간 봉을 보면, 자, 여러분들 최근 이 SM백셀의 흐름을 보면 뭔가 특성이 보이지 않나요? 자, 어떤 것이냐? 자, 이렇게 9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일봉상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시가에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8시 20분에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렸던 거고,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SM백셀 오늘 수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10월 22일 오전 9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자그마치 25.05%. 자, 오늘 결국 이렇게 상한가 도달했었습니다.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8시 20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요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010-5817-3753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010-5817-3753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삼성전자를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이유. 자, 삼성전자 이번 3분기 실적이 기존에 한 10조 정도를 예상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크게 웃돌고 이렇게 12조 원대를 기록했죠. 영업이익만입니다. 자, 이렇게 2분기 부진을 완벽하게 털어냈어요. 자, 삼성전자의 보통 반도체 사이클 이후에는 이렇게 상승 기간이 한 1년 반 정도가 됩니다. 1년 6개월 정도가 되거든요. 이 상승 사이클이. 자, 그런데 현재는 2025년도, 현재는 상승한 지가 약 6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잖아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고가 영역으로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쩌면 뭐 12만 전자, 13만 전자 이상의 구간, 저는 이제는 진짜 꿈이 아니라고 봐요. 자, 오죽하면 이 JP모건도 여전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싸다, 반값 할인 중에 있다, 결국엔 이 한국 시장의 대세장을 일궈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이 파월 같은 경우에는 이 양적 긴축의 통화정책이 종료됨을 암시해 주면서 이번 달 역시 돈을 풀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 기세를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무려 86조라는 금액을 매출로 찍어냈었는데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했던 건 요 영업이익이었습니다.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았었죠. 단 1년 만에 이렇게 10조 원대로 회복이 됐었고요. 자, 그리고 이 메모리 분야에서도 재차 요 하이닉스를 다시금 눌러주었다라는 거. 어쨌든 간에 가장 많은 돈을 벌어다 주는 쪽은 요 디램과 메모리 시장이기 때문에 역시 삼성은 삼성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성전자를 단 하나의 종목으로 보았을 때 여러분들 지금 문제가 될 게 있나요? 절대 없죠. 금세 양전 전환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러분들 이 나스닥 차트와 코스피 차트입니다. 이 두 개의 차트를 보고 우리는 알아야겠죠. 지금 이 시장 외적으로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세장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거. 나스닥이 떨어져도 코스피는 버텨내고요. 나스닥이 반등 나오면 코스피는 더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지수를 운반하는 게 우리의 삼성전자다. 이 부분 전제로 깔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요일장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자, 지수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양봉 전환에 결국 성공을 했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는 꽤나 혼란스러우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남은 한 주 힘을 내셔야 되니까 오늘의 주요 소식과 굉장히 중요한 지표 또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일단은 무엇보다 우리한테 중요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은 올해 4월달이 회자가 될 만큼 굉장히 좀 데자뷰처럼 흘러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또다시 또다시 말을 바꿨죠. 증시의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이번만큼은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짧게라도 이야기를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최근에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무려 3.5%라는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죠. 현재는 전형적인 횡보의 장이 좀 펼쳐지고 있긴 하지만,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약 20 billion, 한국 돈으로는 거의 30조 원에 달합니다. 이렇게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었는데, 자, 이렇게 엄청난 폭풍이 일어났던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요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100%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100%라는 정확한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태세 전환을 대체 몇 번이나 하면서 요 에이펙, 자, 이제 10월 31일이죠. 정상회담이 우리 경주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자, 시진핑과의 관계는 좋다. 중국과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또 말을 몇 번이나 이렇게 바꿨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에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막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이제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해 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이렇게 미국이 소비해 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 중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중국을 소비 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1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이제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뭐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현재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이렇게 되면 미국과 중국 간의 협상이 진전이 있다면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자, 그래서 특히 이달 말 경주에서 열리는 요 에이펙이 우리한테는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아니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들렸던 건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 부분 반드시 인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혼란스럽고 어지러우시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